송파구에 위치한 배명고등학교 야구부, 배명고의 야구부 주장, 투수, 코치님을 모셔봤습니다. 먼저 배명고 야구부의 주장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배명고등학교에서 주장을 맡고 있는 손서혁이라고 합니다.
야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 취미로 리틀 야구단에서 야구를 시작하다가 감독님이 권유하셔가지고 지금까지 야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훈련 중 가장 힘들었던 순간,
지금 이 겨울인 비시즌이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지금 시즌이 그냥 제일 힘든 시즌이고, 중학교 이 학년에서 삼 학년 넘어가는 그 겨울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주장을 맡게 된 소감,
일단 감독님이 주장을 맡겨주신 것에 대해 감사드리고 그에 맞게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신의 장점이 무엇인가요?
기본적으로 다른 애들보다 그래도 힘이 있다는 얘기를 좀 듣고 있고 공 던지는 거에 대해 좀 자신이 있습니다.
주장으로서 이번 시즌을 임하는 자세 및 목표가 있으시다면 무엇인가요?
이천십칠 년도 이후로 그렇다 할 성적을 내지 못했는데 올해 한번 성적을 한번 내보고 싶습니다. 제 개인적인 목표로는 일단 규정 타석을 채운다는 주-, 전제하에 삼 할 이상은 치고 싶고 그 안에서도 홈런 한 세 개 이상은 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장으로서 선수들에게 하고 싶은 말.
어떻게 보면 그냥 팀원 중에 한 명일 텐데 그래도 어떻게 보면 팀의 리더이고 감독 코치를 제외한 가장 높은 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하는 말에 좀 잘 따라줬으면 좋겠고, 뭐 좋을 때도 있고 내가 싫을 때도 있겠지만 싫을 때가 있을지언정 내 말은 잘 들어서 잘 왔으면 좋겠다.
자기소개.
네, 안녕하십니까. 배명고등학교 이 학년 투수 최현우입니다.
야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원래 축구선수가 꿈이었는데 그 너무 축, 하, 축구는 안 하고 뛰는 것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야구도 한번 접해보고 싶어가지고 했다가 너무 재밌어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훈련 중 가장 힘든 순간이 있다면?
최근에 이제 겨울 되고 내년 시즌 준비하면서 지금 체력을 늘리는 거에 그 중심을 잡고 있어가지고 약간 런닝이나 웨이트 트레이닝 이런 걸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이 살짝 힘든 것 같습니다.
경기하기 전 자신만의 루틴이 있다면?
포수의 사인을 보고 바로 들어가지 않고 약간 먼 산을 보면서 심호흡을, 심호흡을 하고 던진 것 같습니다.
롤모델.
저 그 올해 롯데자이언츠에 지명된 배명고 투수 박세현 선수가 롤모델입니다. 한 학년 위에 선배인데 작년에 하는 경기 보고 너무 멋있게 잘해가지고 그때부터 빠지게 됐습니다.
자신만의 장점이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저 큰 키와 이제 슬라이더가 좋습니다.
내년 시즌 목표가 있다면?
일단은 첫 번째로 배명고등학교가 우승하는 게 목표고, 그리고 프로에 지명 받는 것까지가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
내년에 같이 열심히 잘해서 우승 한번 해보자.
아, 안녕하세요. 저 배명고등학교 투수코치 이석재라고 합니다.
훈련에서 선수들에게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 일단 이제 어렸을 때 친구들이 너무 그 운동하기 전에 어, 기본기를 많이 배우고 어렸을 때 하고 왔어야 되는데, 뭐 이제 다치는 선수들도 너무 많고 초등학교 때 기본기를 계속 훈련을 하고 이제 고등학교에 와가지고 시합을 이제 하는 선수들이 되어야 되는데, 어렸을 때 바로 이제 시작하는 친구들이 너무 없다 보니까 바로 그 시합을 뛸 수 있는 몸을 가지고 기본기를 안 만들어져 갖고 계속 상급 학교로 진학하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요. 뭐 선수한테는 제일 강조하는 부분은 기본기.
경기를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있다면?
어, 일단 경기 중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일단 멘탈적인 부분이 제일 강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연습할 때는 생각을 한다고 하도 이제 잘 되는 부분이 있을 텐데, 이제 시합을 하게 되면은 이제 순간적으로 플레이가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이런 멘탈적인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고, 어, 타석이나 마운드에서 너무 자기가 이제 스스로 무너질 때를 빨리 극복하는 친구들을 조금 더 높게 평가하고 그런 걸 부족한 선수들한테 그런 걸 좀 많이 강조하는 것 같아요.
내년 시즌의 목표가 무엇인가요?
어, 제가 여기 이제 배명고등학교 첫 해 와가지고 이천십구 년도에 첫 해 코치를 처음 시작하게 됐는데, 그때 이제 우승하고 아직, 어, 좋은 성적을 못 거뒀는데, 이제 내년에는 꼭 우승을 한번 할 수 있는 계기가 좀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선수들에게 바라는 점, 하고 싶은 말.
어, 이제 첫 번째는 부상을 안 당했으면 좋고, 너무 다치는 친구들이 너무 많고 자기 관리를 좀 잘 해서 안 다치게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을 해서 프로를 못 가더라도, 음, 실망하지 말고 대학교 가서 조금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꿈을 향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는 선수들, 목표에 도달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배명고등학교 화이팅!